오히려 제한하는 것이 <clears throat> 판매량을 촉진시켜 판매를 장려하게 된다. Restrict라고 하는 것은 제한하다잖아요. 제한하다에서 온 단어고 동명사죠. Restricting the number of items <clears throat> customer can buy 까지 묶어서 이렇게 수식하셔야 되겠죠. 고객이 살 수 있는 상품에 이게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되어 있습니다. 수라고 하는 것을 제한하는 것은 동명사 주어는 몇 개 취급합니까? 단수 취급해야 되겠죠. 단수, boost 동사 단수. <clears throat> 끌어올린다라는 거죠. Sales 판매량을 끌어올립니다 라고 하는 게 대놓고 첫 번째 문장에서 주제가 나오고 있죠. 이번 문장에서부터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5 정도까지. <clears throat> 1. 이 주제입니다. 맞죠? 도입부면서도 야가 주제의 역할을 하는 것이 1번 동그라미 문장. 본문에서 뭐 하겠다라고 하냐? 실험하겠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이번에 실험 가정이 어디까지 나오고 있는 거야? 2, 2, 3, 4, 2, 3, 4. 이게 실험 과정입니다. 어떻게 실험을 했고 실험 결과가 어떻게 나오 과정, 그렇죠? 실험 결과. 그러면 실험 결과로 글이 끝나면 안 되죠. 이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요지. <clears throat> 요지 6번 동그라미 뭐야? 결론. 실험의 결론이죠. 그래서 실제로는 6번에서 글이 끝나는 게 맞아요. 이게 이게 뭐는 거 결론이 돼야 되는데 7번, 8번이라는 군더더기가 붙어 있어. 이거는 앞이랑 조금 뭔가 달라요. 조금 이상. 원래 6까지 문제 글이 끝나야 되는데 일부랄까 아니에요. 실험에 갑자기 타당성에 대해서 얘기해요. 이거 내가 한 실험은, 이 실험은 믿을 만한 실험이야. 왜냐하면 실험실에서 한 게 아니라 실제 소비자들을 가지고 했기 때문에 굉장히 믿을 만한 실험이야 라는 이야기를 <laughs> 끝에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거를 얘기를 해. 이게 뭐 결론이라고 보면 결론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내용의 결론은 아니죠. 이게 왜 들어간지 모르. 이 쓸모없는 내용이에요. 이거는. 여기까지 하면 잘 되는 왜?
창문 열어도 돼요?
응?
창문 열어도 돼요?
그러니까 이게 덥다니까요. 이거 끄면 안 돼.
네, 좀 에어컨이 추워요.
창문 좀 열어봐봐. 더워 죽겠어. 문제 볼까요? 자, 브라이언 웬싱크라고 하는 사람이 Professor of Marketing at 코넬 대학교에서 마케팅학과의 교수라고 얘기하고 있죠. Investigated, 조사했더라. The effectiveness of this tactic. 이 전술이죠. 전략, 전술 상관없긴 해요, 우리한테는. 우리 뭐 군대를 안 갔다 왔으니까 차이를 모르잖아요. 1998년도에 이 전술의 효과라고 하는 것을 조사했습니다. He persuaded three supermarket in Sioux City, 로아주에 있는 시옥스 시티라고 하는 곳에 세 개의 슈퍼마켓. Persuade 이게 오형식이야. 설득하다, 목적어로 하여금 to부정사 하라고. 이게 설득하다예요. 설득하다.
그냥 이런 거 켜봐 그냥.
됐어요? 자, 그래서 그는 설득해요. 뭐야? 세 슈퍼마켓에게 목적격 보어 뭐하라고요? To offer. 캠벨 수프가 뭐식인지 알죠? 팝아트에 많이 있는 거 있잖아요. 통 캠벨 수프 맞죠? 팝아트 유명하잖아. 뭐식이 토마토 수프 같은 거죠. At a small discount, 약간 깎아서 캠벨 수프를 제공해라고 요청을 하는데 79센트입니다. 뭐라기보다는 89센트라기보다는 <clears throat> 사실 이 가격은 중요한 게 아니야. Restricting이 중요한 거예요. The discounted soup, 그렇게 깎아진 어떤 가격을 깎은 수프는 was sold, 수동태죠. 지가 파는 게 아니죠. 팔리게 됩니다. In one of three conditions. 세 가지의 어떤 조건. 그럼 뭐야? 실험을 뭔가 세 가지로 나눠서 하겠다. 이런 얘기 나오는 거야. 세 가지의 조건 속에서 팔리게 된다. 이렇게 얘기하죠. 조건 중에 하나에서 팔리게 됩니다. The control. 자, 그 통제. 통제 어디서 일어나는 where there was no limit on the volume of purchases. 이거는 양이죠, 양. 구매의 양에 있어가지고 제한이 없는 거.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하나의 통제. 실험군 1 뭐식인가요? 요거에 대해서 지금 쉼표 where로 관계 부사로 지금 수식 설명하고 있죠. 그리고 그 통제 안에서는, 맞죠? 그리고 그 통제 안에서는 뭐야? 구매 개수에 있어가지고 제한이 없어요. Or two test. 그리고 두 가지 테스트에서, 이 두 가지 테스트에서 이것도 관계부사 나오고 있죠. 이 테스트에서는 혹은 테스트에서는 부사 consumers were limited. 고객들은 수동 제한되어집니다. 뭐 하도록? To either A or B잖아요. 맞죠? 4개 사거나 혹은 12개 사거나 이런 식으로 4개까지 살 수 있습니다. 12캔까지 <coughs> 살 수 있습니다. 라는 식으로 제한을 뒀더라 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in the unlimited condition, 그러면 이게 뭐가 나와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 실험의 결과가 5에 나온다고 해서 바로 나옵니다. In the In the unlimited condition, 그러면 제한이 없었던, limited 아니죠. unlimited입니다. 조건 속에서는 shoppers bought 3.3 cans on average, 평균적으로 3.3캔을 사더라. 맞죠? 이건 뭐야? 반면에 이런 말이죠. 반면에 in a scarce condition 뭔데? rare야, scarce이라고 하는 거는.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clears throat> 희소. 희소의 어떤 조건에서. 어? 이게 rare랑 같은 말이에요. 이런 뭐가 드문, 맞죠? 그런 조건 속에서는. 그리고 그때 희소의 조건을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 지금 when으로 받아주고 있네. 관계부사. 그리고 그때는 there were a limit, 제한이 있었죠. 그때는 they bought, 제한이 있었던 희소 조건에서는, 그런 상태에서는 그들은 뭐야? They bought 5.3 on average. 평균적으로 5.3캔을 사더라. 더 많이 샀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실험 결과는 어떻습니까? 어? 뭐라고 얘기해? 제한이 없으면 3.3캔을 평균으로 팔았고 오히려 제한이 있으면 더 사고 싶어져요. 그래서 5.3캔이 평균적으로 팔렸다라는 거지. This suggests, 그러면 실험의 결과를 통해서 이건 팩트였고요. 결론을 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한테 시사하는 바 that 생략돼 있죠. Suggest라고 하는 거는 제한하다의 뜻도 있지만 실험 결과를 나타낼 때는 암시하다, 뭔가를 드러내준다라는 뜻이 있다 그랬죠. 이것은 우리에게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넌지시 알려주고 있습니다. Scarcity, 뭔데? 희소성이라고 하는 것이 encourage sales, 이게 또 결론이죠. 또 한 번 더 반복해주고 있네요. 실험의 결과에서 지금 나오고 있죠. 지금 또 중요한 문장이 되겠죠. 그죠? <clears throat> 희소성이라고 하는 것이 판매량을 갖다가 장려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밑에 7번, 8번은 사실 대충 읽으면 돼요. 뭐 크게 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죠. 이 실험은 슈퍼마켓에서 고객을 대상으로 진짜 했기 때문에 이거는 믿을 수 있는 실험이야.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The findings are particularly strong. 이 내가 한 발견, 이 사람이 한 발견이라고 하는 것은 특히 강하다라기보다는 타당하다 이런 식의 얘기를 합니다. 타당합니다. 타당해. 왜냐하면 이 실험 결과는 참 맞는 말이야. 왜냐하면 테스트는 take place라고 해. 발생하다, 이루어지다, 슈퍼마켓 안에서 누구를 데리고 with genuine 이 단어 알아야 되죠. 진짜 인 고객들을 데리고 실험했기 때문에 이 실험 결과 finding, 우리가 찾아낸 것은 타당한 것이고 it didn't rely on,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그것은요, 어떤 주장되어진, 이런 얘기를 왜 하는지 모르겠지만 주장되어진 데이터에 의존하지도 않았고 not a nor 뭐야? 또한 아니다 라는 말이죠.
Was it? 이렇게 했는데 여기 지금 보면 뭐가 나오는데 지금 nor이라고 하는 부정어 때문에 뭐가? 의존하다.
아, 한국어. 아, 맞네.
또한 아니에요. 뭐 nor 때문에 지금 뭐야? 도치되는데 그냥 도치 아니죠. 이거 뭐라고 하죠? 우리 조동사 도치라고 하는 게 일어났죠? 그냥 도치 말고 be동사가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와서 be동사가 먼저 나와 의문문처럼 도치하는 거죠. 평서문을. 그냥 주어 동사를 바꾼 게 아니야. 의문문처럼 바꾸어 놓은 거를 조동사 도치라고 합니다. 부정어구 도치는 이렇게 일어나는 거죠, 지금. 또한 was it held in a laboratory? 그것이 실험실에서 이루어진 것도 아니니까. 어떤 실험실인데요? Where 관계부사 나오고 있죠? 이렇게. Consumer might behave differently. 고객들이 다르게 행동할지도 모르는, 했을지도 모르는 그런 실험실에서 한 것이 아니고 주장된 데이터에도 우리가 의지하지 않았으므로 이거는 진짜 고객 갖고 했기 때문에 정말로 믿을 만한 어떤 실험이야 라는 얘기를 왜 하는지 모르겠지만 사실 7번, 8번 필요 없고요. 6번까지 어떤 글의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죠? <clears throat> 군더더기가 이런 글이 왜 출제됐는지 모르겠네요. 수능이나 6월, 9월 학평에서는 요 따위 글은 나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그 다음 볼까요? 마지막입니다. 오늘 마지막 35 힘들겠지만 자료가 아직 다 안 나왔어요. 워크북 드리고 싶지만 내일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은 내일 나오면 드릴게요. 자, although 뭐에도 불구하고 <coughs> 기술이라고 하는 것이 생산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글입니다. 요즘에 이런 이야기가 정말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맞죠? 이런 비슷한 이야기. 아니야. 기술이 발전하면 우리가 더 편해져야 하는데 안 편해지고 더 불편해지고, 기술이 뭐에 대한 얘기인데 생산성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 기술이 우리 생산성에 부정적 영향을 끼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보세요. Although technology have the potential, 이 기술이라고 하는 것이 가능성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to increase popularity, 생산성 이렇게 나오고 있죠. 생산성을 증가시킬 어떤 가능성이라고 하는 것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it can also have a negative effect. 우리는 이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은 거죠. 이 부정적인 영향, 이 생산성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에 대해서 내가 이야기를 하고 싶다. 주제가 1번 문장부터 바로 튀어나오는 글이에요. 굉장히 쉬워, 이걸. 바로 뭐 해주고 있어? 예를 들어가지고 <coughs> 예시 들어주고 있죠? 예시 바로 들어주고 있어요. In many office environment 끊으시고 많은 이 사무실 환경 안에서 workers, 이 노동자들은 sit at desk with computer, 컴퓨터를 가지고 앉아 있고요. 맞죠? 컴퓨터 가지고 앉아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어? 나 중학교 때 워드 프로세서 자격증이 따는 것이 유행했어요. 그래서 방과 후 신청을 해가지고 워드 프로세서 그거를 했단 말이야. 그럼 컴퓨터가 이제 그때 이제 진짜 모니터도 이렇게 대빵 큰 그런 컴퓨터 시대였는데 그 알죠? 거북목 목 아작나는 그 책상이 있어요. 모니터가 안에 들어있는 애들 뭐 손 대지 말라고. 그런 뭐 책상에든 뭐든 이렇게 컴퓨터실에 가서 그걸 들으면, 물론 근데 이게 연결돼 있으니까 선생님 컴퓨터에서 내 PC방처럼 얘가 뭘 켰는지 다 나오거든요. 나는 거기 앉아가지고 프린세스 메이커 같은 걸 하거나 소닉 같은 거 하거나 미니게임 게임 같은 거 막 계속 하고 바람의 나라 같은 거 하고. <laughs> 결론적으로는 수업을 한 번도 제대로 들은 적이 없어. <laughs> 맨날 딴짓거리 했단 말이야. 봐봐. 지자리에 컴퓨터 하나씩 다 있어요. Have access to the 인터넷에 연결도 되어져 있잖아. 지금 맞죠? They are also able to check their personal email. 자기 개인 이메일을 갖다가 체크할 수도 있고. 맞죠? 동사 원형의 1번이죠. Be able to니까. Use social media. SNS도 사용할 수 있어요. 뭐 할 때마다 whenever they want to. 그들이 그렇게 하고 싶을 때마다. 이 want to라고 하는 거, to는 이게 <coughs> 대부정사라고 하는 거죠. to 부정사인데 to 부정사, to 동사 원형이어야 되는데 여기 뭔가 대신 받아주는 어떤 것들인데 여기 있는 것들이잖아요. 여기 있는 거 이런 거 이거를 그냥 to 동사 원형으로 퉁쳐놓은 거죠. 왜냐? be able to에 걸리는 거니까. To 부정사 삐리리를 대신 받아주고 싶어요. 그러면 그냥 to 이렇게 쓰면 돼. to 뒤에 다 생략되고. 그래서 대부정사라는 거고 뭐뭐 할 때마다 라고 하는 이거 복합관계 부사라는 아이죠. 근데 복합관계 부사 같은 아이는 그렇게 중요한 아이는 아니에요. 해석만 잘 하면 돼. 내가 봤을 때. 이거 가지고 영작하라고 하는 일 없으니까. 그래서 그들이 그러고 싶을 때마다 딴짓거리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죠. This can stop them. Stop 이라고 하는 거 어떻게 해석했나요? Stop 목적어 from ing. 이것은 목적어가 ing 못하게 막다. 사실 이 구문에서 동사는 어느 것이든 들어갈 수 있어. stop이 아니라도 상관이 없어요. 동사, 목적어, from, ing는 다 목적어가 ing 못하게 막다. 금지의 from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이런 환경이 그들로 하여금 뭐하지 못하게 막는 거야. Doing their work. 일을 하는 것을 막을 수가 있고 make them less productive. 그들을 덜 생산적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맞죠?
그래서 여기까지 지금 예시를 여기까지 들어줬죠. 예시 여기까지 들어줬네. 그래서 이제 또 설명하는 문장으로 넘어와야 돼, 이제. 잘리니까 조금 올립시다. 자, 이렇게 예를 들어줬어. 그렇죠? 그런 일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래서 나도 있잖아. <clears throat> 원장님이 내 컴퓨터, 내 자리에 있는 지금 책상이 크잖아요. 그 실장님하고 내 거는 책상이 다른 쌤들보다 크거든요. 그래서 모니터도 큰 걸로 바꿔주시겠다고 나한테 얘기한 거야. 그래서 실장님 좋아요 라고 얘기했단 말이야. 난 싫어요 이렇게 얘기해. 맞죠? 나의 그 카카오톡은 모두 everybody의 카카오톡 <laughs> 되기 때문에 진짜 실장님 옆에서 컴퓨터 하고 있으면 진짜 카카오톡이 이렇게 크게 뜬다니까. 이렇게 크게. 모니터 크니까. 그래서 모두의 카카오톡. 난 심지어 가운데 앉아 있잖아. 진짜 모두의 카카오톡 뜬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절대 전 괜찮다. 전 작은 걸로 만족한다. 이러면서 절대 바꿔줄 필요도 없다. 이렇게 얘기했죠. 딴짓거리를 그 인터넷에 짤 있잖아. 업무 시간에 딴짓거리해서 큰 모니터로 바꿔놓은 거. 이만한 모니터 해놓고 딴짓 하지 말고 일하라고. 그렇게 벌 주고 그런 회사 있더라고. Introducing new technology. 그래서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는 것이 can also have negative effect. 결론적으로 내가 생각했을 때는 부정적 영향을 이 생산성에 끼칠 수 있어요. When it causes a change. 그것이 어떤 변화를 발생시킬 때. To production process. 어디에다가 변화를 발생시켜요? To production process. 어떤 생산의 과정. 혹은 뭐 할 때? 이게 동사 1번이죠? 동사 2번이죠. Require workers. 근데 이것도 오형식이야. 요구하는 거예요. 누구한테? 일하는 사람한테. 새로운 시스템을 배워라 라고 요구하게 되면 생산성이 하락할 수 있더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글이 지금 쪼개지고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되는데 여기 써야겠다. 도입이자 왜 이렇게 먼저 맞노? 니 어디 뭐 병원 간다 그랬죠.
저 병원.
도입이나 이게 주제인 1번 문장이 있었습니다. 맞죠? <clears throat> 기술이 생산성에 똑같은 얘기죠. 부정적 영향 끼칠 수 있다. 있다에 대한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본문에서 보시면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2에서 4까지 해가지고 예시 들어준, 지가 예시라고 얘기했으니까 예시, 이거 예시 뭐입니까 여러분아? 업무 시간에 딴짓하죠.
딴짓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도 조교를 쓰다 보면은 한 1시간씩 에타를 하고 돌아가는 아이들이 있어요. 가끔씩. 5시간 일하는 거 중에서 한 1시간, 2시간 하기도 해요. 대놓고 그냥 에타 누르고 하고 있더라고. 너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뭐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또 소심해가지고 뭘 하지 못해. <laughs> 5번. 자, 두 번째 본문 1이 이게 본문 2 이렇게 볼게요. 본문 2에서는 지금 뭐 얘기하고 있는 거야? 또 다른 얘기하고 있어. 또 부정적 영향을 끼치는 거. 기술이. 뭐? 기술의 발전이 생산 과정, 뭐 생산 방법 바꾸는 거야. 뭐 시스템이 갑자기 막 바뀌어요. 이게 더 생산적이니까 우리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하자 하게 되면은 내가 막 새로운 기술을 배워야 돼요. 맞죠? Using technology. 뭐야? 기술을 사용하는 것은 아, 이건 아니야, 여러분. X. 이 무관한 겁니다. 무관한 거. 자, 여기에 이어져야 되겠죠? 여기 X입니다. 자, 이 내용이 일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5, 그 다음에 6은 없어. 7 이렇게 되는 거지. 새 기술 도입하게 되면 뭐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요? 새로운 기술의 도입. Learning to use new technology. 새로운 기술을 배워야 한다는 것은 can be a time consuming. 시간이 소비되어지는 것이고 and stressful. 굉장히 이게 지금 형용사 보어 1번 시간이 소비되어지는 것이고 굉장히 스트레스 받게 해요. For workers. 이 일하는 사람한테 하여금 맞죠? This can cause a decline in productivity. 뭐 생산성에 있어가지고 이거는 감소라는 말이죠. 뭐가 있어? decrease, 뭐 이런 것들 다 감소라는 말이죠. 떨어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이게 뭐야? 시간 걸리고 스트레스야. 그래서 생산성이 떨어지게 된다. 결론은 딱히 없고요. 두 가지 어떤 본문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쉬운 글이죠, 얘는. 지금 듣지 않은 사람.